인천시가 진로교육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자 인천형 진로교육의 개념과 실천 전략을 정립하고 사업 추진에 나섭니다. 기존에 분리돼 있던 진로 진학 직업 교육을 하나로 통합해 연계성 있는 지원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인천시가 학생들이 개인의 고유한 결에 따라 꿈을 설계하고 실현할 수 있도록 인천형 진로 교육에 나섭니다. 우선 시교육청은 초중고 교육과정을 아우르는 진로, 진학, 직업 통합 로드맵을 개발했습니다. 학생들이 일관된 흐름 속에서 자기 주도적으로 진로를 탐색하고 설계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입니다. 시교육청은 이를 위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진로 진학 직업교육과를 별도로 신설해 전담 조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각각 분리되어 있던 진로교육과 진학교육, 직업교육을 한 부서에서 담당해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통합해 지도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진로진학 직업 로드맵은 자기주도적으로 진로를 설계하고 탐색하고 관련 정보가 단계적으로 담겨 있어 학생들이 어떠한 순서로 어떻게 진로를 탐색해 나갈 수 있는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시교육청은 온라인 플랫폼인 인천사이버 진로교육원, 그리고 오프라인 거점인 결대로 진로센터를 중심으로 진로 검사와 상담, 체험 등 통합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특히 인천사이버 진로교육원은 누적 방문자가 삼백십만 명을 초과할 정도로 학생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 이천십팔 년 대입 개편에 맞춰 지난달 학생 학부모 이천 명을 대상으로 진로 진학 설명회를 진행하는 한편 시교육청은 지역 기반 맞춤형 진로 교육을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